안녕하세요 여러분, 올빼미TV입니다. 오늘 저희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을 만나러 청주로 가고 있는데 4차선 국도변에 이런 또 흉한 아파트가 하나 보여가지고 급하게 또 차를 세워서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위치가 보시면은 충북 정평인데 이 시골 마을입니다. 뭐 크게 전망도 없고 앞에 들판이 있고 뭐 이런 마을인데, 마을 앞쪽에 이제 이런 9층짜리죠. 예, 꽤 시골에 있는 아파트 치고는 뭐 규모가 조금 되는 그런 아파트인데, 여기 보니까 예, 막 잡초도 나 있고 막 폐기물 막 여기저기 버려져 있고, 예, 거의 뭐 흉가처럼 되어 있습니다. 유리창도 보면은 꼭 저 못된 그 비행 청소년들이 이렇게 돌을 던져서 뭐 유리창을 저렇게 박살을 내놨습니다. 요즘 들어 시골 지역에도 이렇게 버려진 아파트들이 눈에 띕니다. 저기 경남 쪽에도 이런 아파트들이 몇 개가 제가 국도를 지나가면서 봤습니다. 제가 촌놈이라서 또 이런 것밖에 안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은 잡초에 지금 제초제를 막 뿌려놨어요. 그래서 말라 있고 자동차가 있어요. 자동차. 컨테이너도 뒤에 두 개나 있고. 그러니까 이게 공사를 다 한 것 같은데 입주를 제대로 안 했나 하는 생각이 들고, 저기 백구가 또 한 마리 있는데 처음에 막 저를 보고 짖더만은 제가 인사를 하니까 이제 조용해졌네요. 많이 친해졌습니다. 한 30초, 1분 만에 <laughs> 예, 아주 순둥이가 됐습니다. 예, 개를 키우고 있다는 거는 사람이 산다는 이야기죠. 자동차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누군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아파트 입구 쪽인데 가보면은 자동차가 두 대가 있고, 아까 앞쪽에 한 대하고 세 대가 총 서 있고, 여기 보니까 이제 입구도 상당히 지저분합니다. 예, 잡초밭이 돼 있고, 어떻게 보면은 건설하다가 중단됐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 상가 건물이죠. 아파트 상가 건물인데 저기 또 유치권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 골치 아픈 아파트죠. 예. 거의 제가 봐서는 완공이 다 됐어요. 다 됐는데 유치권 이 문제 때문에 제대로 분양을 안 한 건지, 예, 그거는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정보를 한번 또 찾아봐야죠. 예, 상가, 이 시골에 아파트 이거 하나 보고 지은 상가인데, 상가 투자, 예, 이런 아파트, 예, 시골에는, 예, 안 되죠, 장사가. 여기 입주도 뭐 제대로 했는지 또 여기 한번 보면은 우편함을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도 유치권 설정이 돼 있다고 막 이렇게 안내문이 붙어 있고 총 4명이 유치권 설정을 해놨습니다. 예, 상당히 골치 아픈 아파트죠. 우편함도 보면은 텅 이렇게 비어 있고 우편물이 지금 꽂혀 있는 데가 한 두세 군데 정도, 예, 우편물이 꽂혀 있고 지금 입구 이제 들어가는 쪽인데, 아이고 뭐 짐들이 박스들이 막 이렇게 쌓여 있어요. 이게 뭐 무슨 김 상자인데 엄청 많이 쌓였는데 이게 뭐 이삿짐을 넣어놨는지, 예, 모르겠는데 여기를 정보를 한번 보니까 한 개 동, 예, 상가 한 개 동, 아파트 한 개 동 해가지고 9층짜리 아파트에 총 99세대가 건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전기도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예, 전기 계량기가, 예, 안 돌아가고 있습니다. 스톱 상태입니다. 이렇게 텅 빈 아파트들, 예, 당연히 뭐 이렇게 부도 나고 했겠죠. 예, 단전되고 단수되고 유치권 설정되고 해가지고, 예, 골치가 아픈데 이 집은 지금 문짝이 삭아서 떨어졌어요. 열려 있습니다. 그냥 문짝이 없어요, 아예. 그래서 제가 한번 보니까 여기 아파트가, 예, 오른쪽 왼쪽에 작은 방이 이렇게 있고, 와, 여기 보면은 노숙자, 예, 부랑자들이 잠잔 흔적입니다. 와, 담요 매트리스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런 폐가에 오면은 상당히 껄쩍지근한 게 1년에 우리나라 폐가에서 발견되는 변사자가 서너 명 정도 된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데 들어와 가지고 또, 예, 그 변사체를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 때문에 겁납니다. 실제 다른 거는 겁난 게 아니고, 예, 여기 난잡하게 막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고, 여기 보니까 싱크대도 들어와 있고 거의 뭐 준공이 다 됐어요. 예, 완공 상태인데, 예, 지금 벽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래돼 가지고 다 떨어져서 지금 뭐 흘러내리고 있고, 아, 참. 안에 내부만 깔끔히 다시 리모델링을 하면은 살 수도 있을 건데, 문제는 이제 단전 단수되고 또 골치 아픈 유치권 설정이 돼 있으니까, 야, 뭐 실제 살기는 어렵겠습니다. 여기 안방에 달력이 또 걸려 있습니다. 요거 보면 정확하게 알죠. 밧줄을 여기 왜 걸어놨지? 노끈 걸어놔 가지고 보면 2007년 12월까지 살았다는 이야기거든요. 야, 2007년 12월이면은 지금 한 16년 정도 지났네요. 여기 아파트가, 이 아파트가 전국에서 제일 쌉니다. 지금 18평 조금 넘는데 600만 원에 거래가 됐답니다. 중고차, 중고 조그마한 경차 한 대 값 정도밖에 안 되죠. 그런데 600만 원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 흉가 유령 아파트가 돼 있고 유치권 설정, 머리 아프지 않습니까? 전기도 안 들어오고 물도 안 나오는데 뭐 여기 600 주고 사서 리모델링 한다 해봐야 생활하기가 상당히 불편할 겁니다. 이 아파트가 96년도에 착공을 해가지고 97년쯤에 거의 이 정도로 완공이 됐답니다. 그런데 그 유치권 문제 때문에 지금까지 입주를 분양을 제대로 못하고 입주도 못하고 있는 상태고, 지금 동네 주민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여기 공사 대금 못 받은 사람들이 여기에 들어와서 살고 있답니다. 몇 분이. 여러분 이거 도끼다시 아시죠? 이게 한국말로 이 도끼다시가 찾아보니까 번역해도 안 나오더라고요. 도끼다시가 뭐냐면 옛날에 바닥재 공사를 할 때 이렇게 시멘트하고 하얀 자갈하고 섞어가지고 조그마한 조약돌이죠. 섞어가지고 바닥을 공구리를 치고, 그게 굳으면은 그 도끼다시 기계로 이렇게 연마를 해서 깎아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하얀 돌이 이렇게 바닥에 촘촘하게 박혀 있는데, 이거 제가 옛날에 노가다 알바할 때 소시적에 많이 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제 분리수거도 안 돼 있고 이렇게 막 종이 박스하고 이렇게 막 복도에 나와 있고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그런데 뭐 전기가 안 오니까 엘리베이터 뭐 무용지물이죠. 다 철문들이 녹슬어 있고, 여기 보면은 세탁기하고 막 나와 있죠. 냉장고도 나와 있고. 누군가는 예전에 들어와서 살았던 그런 집이고, 이제 그 사람이 이사를 나가면서 이렇게 저런 가전제품을 내놓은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보면은 빨래가 또 걸려 있죠. 사람이 사는 집입니다. 사는 집입니다, 여기는.
대략 한 4가구, 5가구 정도는 지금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 사는 흔적이 보입니다. 어떤 집은 지금 문을 또 열어놓고 안에 사람 소리도 들리고, 예, 저 위에 보시면 막 나무도 자라고 있고, 예, 비둘기도 막 왔다 갔다 하고, 이게 창문이 이제 깨져 있으니까 비둘기도 왔다 갔다 하고, 막 저기, 예, 이 생명력이, 나무 생명력이 참 끈질깁니다. 저기 화분에서 자라는 것 같은데 물도 안 주는데 저 어떻게 자라죠? 지금 복도에 막 책 이런 거 이제 버려놨는데 보니까 영한사전, 예, 있습니다. 오래간만에 보는데 제 고등학교 때, 예, 봤던 건데, 예, 글자가 깨알 같죠. 예, 저도 50이 넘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보입니다. 예, 글자가 너무너무 작아 보입니다. 이런 책들도 내버려져 있고, 여기는 프랑스 회화 카세트 테이프. 야, 이거는 뭐 거의 한 3, 40년 됐다고 봐야죠. 예, 이런 골동품 테이프도 여기 버려져 있습니다. 근데 저런 테이프 요새 뭐 이런 빈집 가면 많이 있지만은 실제 저거 가져가 봐야 카세트 플레이어가 없는데 뭐 소리를 들을 수가 없죠. 여기 아파트 뒤쪽에는 야산입니다. 예, 무덤도 몇 개 보이고 야산이고, 아파트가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 있고, 지금 철문들이 이렇게 심하게 부식이 됐습니다. 이게 뭐 97년도 완공했으니까 뭐 거의 뭐 27년 이렇게 되다 보니까 다 녹이 슬어 있고, 예, 여기도 보면은 화분이 있죠. 예, 무화과인데 이걸 키우더라고요. 물 준 흔적도 있고, 예, 이 집도 사람이 살고 있네요. 예. 무화과가 지금 보니까 열매가 잘 달렸습니다. 예, 지금 복도식 아파트죠. 옛날에는 다 이렇게 아파트 복도식으로 지었고, 이 집은 또 이렇게 맨 끝집인데 이렇게 나무로 막아가지고 또 문을 하나 더 만들어서 사람이 이제 못 들어오게끔 그렇게 해놨는데, 아마 철문이 사가 떨어져서 새로 이렇게 나무 문으로 하나 만들어 붙인 것 같습니다. 예, 저 상가도 지금 유리가 다 깨져 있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제일 필요한 게 물하고 전기죠. 저기 보면은 물 호스하고 전기선이 저 위 아파트 옥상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주민들한테 물어보니까 인근의 공장에서 물하고 전기를 끌어다가 지금 쓰고 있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